9장입니다. 자왈 하례를 오능 언지나 기 부족직냐며 은례를 오능 언지나 송 부족직냐는 문헌 부족 고야니라. 족즉 오능 징지은이라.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라의 예를 내가 말할 수 있지만 기나라에서는 증명하기에 부족하고 은나라의 예를 내가 말할 수 있지만 송나라에서는 증명하기에 부족하다. 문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풍족하다면 내가 증명할 수 있을 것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예를 말한다고 그랬으면 아마 이건 제도적인 측면이 강할 겁니다. 언어할 수 있는. 여기 기나라와 송나라가 나오죠. 이 하왕국이 멸망한 다음에 기나라를 봉해줘서 후손들이 제사 지낼 수 있도록 했죠. 은나라도 마찬가지로 망하자 송나라의 땅을 떼어주고 송나라로 칭한 다음에 은나라의 후손들이 그 제사를 지낼 수 있도록 했죠. 이 고대 관습이죠. 그러니까 이 기나라와 송나라는 그 하나라와 은나라의 일종의 그 후손들이기 때문에 자료를 많이 갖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렇지 않다는 얘기죠. 여기 이제 문헌이란 말이 나오죠. 지금은 뭐 많이 쓰죠. 지금 많이 쓰는 말인데, 그 원래 문은 그 언어 자료, 그리고 헌은 현인, 잘 아는 사람이었죠. 지금은 다 문건이라는 뜻을 쓰였지만, 또 다른 거에는 문은 이제 언어 자료, 문서 자료, 요건 이제 오럴 언어로 구비문학으로 전해진 자료를 보기도 하죠. 어쨌든 자료의 어떤 측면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징이라는 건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증명하다, 그걸 확인하다 이렇게 쓰고 있죠. 이렇게 보면 아무 문제가 없는 발언일 것 같은데, 여기는 논란을 벌이는 것이라기보다는 문제가 있어요. 이게 지금 이걸 전체적으로 해석을 했지만 여러 문제점을 던져주는 장으로 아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간단치 않은 이유는 첫째, 공자는 분명히 증거를 댈 수 없다 그랬거든요. 근데 본인은 말할 수 있다. 증거가 없는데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죠? 이게 이제 문제거리죠. 그러니까 문헌 증거가 부족하지만 남아있는 증거로 배워서 그걸로 이제 추론하고 연역해서 재구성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문제고, 두 번째는 여기 보면 증거가 부족하다 그랬는데 공자의 말은 굉장히 자신감에 차 있거든요. 족하다면 내가 충분히 증명할 수 있을 거야 하고 굉장히 자신감에 차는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언지를 말하라는 뜻으로 보다는 토론하다, discuss로 보는 거죠. 아, 내가 하나에 대해서는 충분히 토론을 할 만해. 근데 증거가 부족하단 말이야. 이렇게 보기도 하는 거죠. 또 하나는 이 장이 가리키는 전체 요지가 공자의 자료를 중시하는 실증 정신을 보여주는 것인지 아니면 자료 보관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것인지가 모호합니다. 두 개 다 걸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가 걸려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이것을 노나라의 군주한테, 노나라는 주나라의 예를 모시는 데가 아닙니까? 이게 송나라와 기나라의 예를 보다시피 예가 잘 보존이 안 됐으니 주나라의 중요한 예법을 간수하고 있는 그 노나라에서는 자료를 잘 간수해냅니다라는 그 일종의 말씀을 드린 거라고 해석하기도 해요. 근데 고주에서는 말이에요. 한나라 때의 고주에서는 이걸 전혀 다르게 해석합니다. 은나라와 하나라의 예를 내가 말할 수는 있는데 기나라와 송나라의 군주가 징자를 완성하다, 성으로 완성하다 뜻으로 봐요. 내가 그들에게 하례와 은례를 복원할 수 있도록 이 얘기를 건의를 할 텐데 송나라와 기나라의 군주는 그거를 예로 완성해서 눈으로 보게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 부족하기 때문에 문헌이. 문헌만 보충되면 내가 이걸 확실하게 얘기해서 예로서 복원할 수 있을 텐데 이렇게 해석을 한 거죠. 이건 약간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은 오히려 이 생각거리를 던져준다는 면에서 읽는 게 아마도 저는 생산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지막으로 주목해야 될 것은 우리 그 위정편 23장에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누가 주나라를 개성하는 사람이 있으면 100세가 지나도 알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걸 보면은 이런 태도가 주나라에서 확신에 차고 주나라를 따를 것이라고 하는 태도는 역시 이 자료를 많이 알고 확신에 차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그 밑받침이 되는 장으로 서로 보충해서 읽을 수 있다는 데 있을 겁니다. 그 가치는.